저에게 대대봉이란 대학생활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따뜻한 밥 한 끼입니다.
사랑입니다.
새롭게 열린 길입니다.
미래 예고편입니다.
여름의 끝자락입니다.
빨강머리 앤의 성장 스토리 그 자체입니다.
밥싹쓰리는 대상대학생봉사단 8기 서울팀 3조이며 안암역 고려대학교 상권의 히포크라테스 스프를 완벽하게 변신시킨 팀입니다.
청춘의 밥 프로젝트는 대상대학생봉사단의 대표적인 사회공헌활동으로 지역 영세식당과 협업하여 식당 환경 개선부터 메뉴 개발, 마케팅까지 전반적인 식당 활성화 지원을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저희는 처음에 저희 조원들이 속한 대학교를 중심으로 상권 분석을 진행했는데요. 첫 번째는 규모가 가장 크고 유동인구가 많았던 곳 한 곳, 그리고 한 곳은 노후화가 많이 진행돼서 저희가 개선했을 시 기대 효과가 컸던 상권 한 곳, 이렇게 두 상권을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열심히 만든 사업계획서를 가지고 직접 방문을 했었는데요. 사실 저희는 처음에 대상 측에서 전달해주신 가이드라인에 맞는 식당을 찾는 게 가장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식당 방문을 해보니 생각보다 사업에 긍정적으로 응해주시는 사장님들이 거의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급하게 다른 상권을 추가로 조사를 했고, 그렇게 저희 최종 식당이 히포크라테스 스프가 있는 고려대 상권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왜 이전에 실패했을까를 피드백하면서 사업 계획에 대한 설명이 부족했다고 느꼈고, 보다 구체화된 사업 계획서를 들고 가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던 것이 긍정적인 응답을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이 3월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추웠던 날씨였거든요. 민서랑 저랑 처음으로 히포크라테스 스프에 방문을 해서 눈이 펑펑 오는 날 낭만적으로 따뜻한 스프 한 그릇을 먹었던 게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환경 개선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우선 손님들이 히포크라테스 스프에 어떤 변화를 원하시는지 알고 싶어서 우선 사전 조사를 먼저 진행을 했고요. 그 이후에 사장님 미팅을 통해서 손님과 사장님이 어떤 변화를 원하시는지 정확하게 파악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일 큰 문제는 입구에서 딱 들어갔을 때 보이는 냉장고가 전체적인 가게의 분위기를 흐린다고 생각을 했고, 그 안에 홀을 반으로 나누고 있는 가벽이 가게 분위기를 답답하게 하는 것 같아서 그 두 개를 가장 먼저 우선시하여 도심 속 숨겨진 유럽 시골 오두막을 컨셉으로 디자인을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전체적인 톤을 올리브 그린과 베이지를 기본으로 하여 포인트 컬러를 추가하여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게 맞춰 나갔습니다. 저희가 발전시킨 컨셉을 바탕으로 직접 황학동 가구거리에 방문하여 홀에 배치될 식탁과 의자도 직접 골랐습니다. 인테리어 미팅 과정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는 인테리어 업체 직원분들께서 저와 수경이랑 승현 언니가 인테리어 자재를 보고 있었는데 되게 전문적이다라고 하시면서 바로 실무에 투입하셔도 되겠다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메뉴 개발은 새로운 스프를 개발하기보다는 스프와 같이 먹을 수 있는 사이드를 개발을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부탁하셨습니다. 그래서 개발한 것은 두부튀김, 치즈, 바나나, 마카로니, 그리고 닭가슴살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그 토핑들을 조합해서 탄단지 세트와 손님들에게 포만감을 더해주고자 히포 정식을 개발했습니다. 히포 정식은 오픈 샌드위치가 더 곁들여져서 스프와 샌드위치 두 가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메뉴 개발 특성상 저 혼자 하기에 좀 벅찼던 것이 있어서 우리 팀원들과 함께 시연을 하면서 레시피를 디벨롭하는 데 초점을 두었는데요. 제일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7월 말에 엄청 더웠던 날 우리 7명이 다 같이 모여서 두부를 튀기고 마카로니를 볶고 스프와 곁들여 먹었던 그 장면하고, 영상팀 친구들이 직접 메뉴 사진을 전지에다가 카메라를 빌려와서 열정껏 찍어줬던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친절하신 사장님은 저희의 그 애로사항을 다 이해해 주시고 스프의 신메뉴에 전력을 다해 주셔서 아직도 그 신메뉴가 매출 1, 2등을 하고 있습니다.
8월 초부터 중순까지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저희는 시간대별로 현장에 참여해서 직접 모니터링을 진행했습니다. 기존 공간이 치킨집이었고 오래된 가게였어가지고 천장이나 바닥 마감의 교체가 필요했습니다. 근데 예산 안에서 깔끔하게 교체된 모습을 보고 정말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점은 원래 페인트 예정이었던 벽체 시공 과정에서 현장 소장님이 스텐실 기법을 사용하면 어떻냐고 추천해 주셨던 점입니다. 덕분에 저희가 구상했던 안 그대로 질감과 그런 분위기를 공간으로 표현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기억에 가장 남습니다.
공사가 끝나고 오픈 전 주말에 기존 식당에 있었던 빨강머리 앤 액자를 다시 걸었습니다. 벽체 패턴이 그 분위기와 딱 맞아떨어지는 것을 보고 정말 뿌듯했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무더운 날씨에 현장에서 땀을 뻘뻘 흘려가시면서 작업을 해주신 작업자분들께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리뉴얼의 가장 큰 변화 포인트는 유럽 시골 오두막 식당이라는 컨셉과 편안한 분위기와 저희의 컨셉을 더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올리브 그린 컬러를 키 컬러로 선정한 것입니다. 간판과 현관문 그리고 블라인드를 새로 교체하여 노후화된 부분의 심미성과 기능성을 강화하고 어닝을 새로 설치해서 저희의 컨셉인 유럽 시골 오두막을 더 확실히 표현하려 했습니다. 또한 창틀과 오수받이도 디테일을 하나씩 정돈하면서 외관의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이려고 하였습니다. 다음 메인 홀은 저희의 컨셉을 가장 명확하게 드러내는 공간 중 하나인데요. 새롭게 정립한 올리브 그린 키 컬러와 저희가 직접 개발한 일러스트를 인테리어 곳곳에 활용했습니다. 천장 공사와 바닥 공사를 통해 오래된 배선을 정리하고 새롭게 도색하여 훨씬 깔끔히 보이도록 하였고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더욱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가장 큰 변화였던 지점은 바로 가벽 제거였는데요. 숨겨져 있던 내부 홀을 드러내어 협소해 보이던 식당을 보다 시원하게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심미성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영업을 위해 관리와 동선의 편의성을 고려하여 손님들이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의도하고자 하였는데요. 기존 식당에 어지럽게 배치되어 있던 물품들을 새로 배치한 수납장에 정리하였고, 부엌 내부가 보이지 않도록 주문 제작 커튼으로 커버하는 등 보다 쾌적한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이번 히포크라테스 스프의 홍보 전략을 준비하면서 하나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사랑인데요. 그동안 고려대학교 학생들에게 받은 사랑을 이번에는 나눠드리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오프라인 홍보와 온라인 홍보로 나누어 진행했는데요. 9월에는 고려대학교 인근과 히포크라테스 스프 가게 앞에서 오프라인 홍보 부스를 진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메인 이벤트로 잡은 것은 사랑의 엽서 그리고 쿠폰 이벤트였는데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엽서를 작성하면 저희가 이를 추첨해 무료 식사권을 드리는 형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에는 새로 개발한 신메뉴인 히포 정식을 무료로 시식할 수 있는 시식회를 진행했습니다. 이 시식회를 통해 새로운 신메뉴에 대한 반응도 알아볼 수 있고 더 많은 분들에게 저희 신메뉴가 퍼질 수 있도록 노력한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오프라인 부스에서 정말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요. 맞은편 생선가게를 운영하시는 사장님께서 나오셔서 이 시식회가 왜 진행되는 것인지, 그리고 스프도 한번 드셔보고 싶은데 가능하신지를 여쭤보는 과정을 통해 이 고려대학교 상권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던 점이 가장 즐거운 에피소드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10월 달의 오프라인 이벤트로는 가게에 방문하는 손님들에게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하고자 하는 취지로 진행되었습니다. 방문 영수증 추첨 이벤트, 그리고 운세 쿠키 증정 이벤트, 그리고 사장님을 향한 응원의 메모 이벤트로 식사를 하신 후 나가는 과정까지 즐겁게 만들어드리고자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홍보 이벤트로는 공사 과정, 그리고 메뉴 개발 과정, 홍보 과정 등을 모두 영상이랑 블로그 포스팅을 통해 홍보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저희 히포크라테스 스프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유도하였고, 나아가 외부 손님들에게 알릴 때는 리뉴얼 홍보 릴스를 제작하여 이 릴스에 댓글을 다신 분들을 추첨을 통해 기프티콘을 증정하고, 스토리 방문 이벤트를 통해 새로 달라진 히포크라테스 스프의 전경을 확인할 수 있는 이벤트를 기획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홍보 이벤트를 기획한 덕분에 많은 분들에게 히포크라테스의 새로움과 매력을 알릴 수 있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식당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저 초록 어닝을 통해서 들어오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스프가 주는 따뜻한 인상이랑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히포크라테스 스프를 여기 와서 처음 먹어봤는데 메뉴도 너무 건강하고 맛있어서 주변 대학생분들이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새로 나온 메뉴를 시켰는데 식감도 좋았고 배불렀고 속도 편하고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지금 거의 매주 매주 와서 먹고 있어요. 아, 다음에 언제 제가 졸업하고 찾아왔을 때도 계속 번창하게 이 자리에 지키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생들하고 청정원 덕에 우리 가게가 많이 인테리어가 바뀌었는데, 우리 중간에 있었던 게 거기 가벽이 있었는데 가벽이 치워져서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다는 것이 난 유독 유난히 제일 마음에 드는 요소이고, 이 준비해준 신메뉴들이 올드했던 우리 메뉴들에 대비해서 새로운 베리에이션을 주니까 안정적으로 지금 메뉴로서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서 그것 굉장히 감사하고 있고, 학생들이 바쁜 와중에도 시간 내어줘서 힘을 함께 모아줘서 도와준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있고, 끝으로 일일이 찾아가서 인사할 수 없지만 마음으로 건승을 바라고 있고 좋은 꿈들을 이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대대봉 8기 덕분에 저는 정말 예쁜 6명의 동생들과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대대봉 활동은 이렇게 마무리되지만 앞으로도 쭉 저희 7명이 오래오래 보는 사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밥싹쓰리 사랑해!
미래에 제가 가질 직업을 먼저 체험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정말 값진 경험이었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친구들 함께 만나고 싶습니다.
대대봉을 하지 않았더라면 못했을 경험들과 그리고 대대봉을 하지 않았더라면 만나지 못했을 너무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정말 의미 있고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밥싹쓰리를 통해서 다양한 분야의 친구들과 함께 협업하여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좋았고요. 이 기회를 주신 대상분들께도 너무 감사하고 저의 대학 생활에서 가장 소중한 경험으로 기억 남을 것 같습니다. 밥싹쓰리 최고!
혼자가 아니라서 가능했고 많이 배웠습니다. 팀원들에게 정말 고마워요.
1년 가까이 활동하면서 즐거웠던 만큼 힘든 시간도 많았지만 혼자가 아니라 7명이 모두 함께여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완벽하진 않아도 함께 웃으며 만들어낸 모든 시간들을 잊지 않고 간직하겠습니다.
이제 대상이 좋은 기회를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열정껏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준서 언니, 승현 언니, 효정이, 채원 언니, 민서, 수경이, 그리고 저. 마지막으로 사장님과 직원분 정말 감사합니다. 1년 동안 함께 달려오시느라 수고했고 저희는 앞으로도 열심히 각자 분야에서 노력하면은 멋진 어른으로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윤양록 멘토님께도 감사 인사 올립니다. 사랑합니다.